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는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지난 방송에서 원희룡 제주도 지사가 조국아 이제 그만하자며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사퇴를 촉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지난 27일 원희룡 지사는 자신의 개인 유튜브 방송인 원더풀 TV를 통해 대통령이 강행해서 문재인의 조국이 될지 모르겠지만 국민의 조국으로서는 이미 국민이 심판했다며 조 후보자의 사퇴를 촉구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이 일로 진보 성향의 사회학자인 이진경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교수가 원 지사를 비난해서 큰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진경 교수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본명은 박태호로 조 후보자 및 원 지사와는 서울대학교 82학번 동기라고 합니다. 다만 이 교수는 법대 출신인 조 후보자, 원 지사와는 달리 사회학과 출신입니다. 대학 졸업 후에는 조 후보자를 비롯해 진중권 동양대 교수 등과 서울사회과학연구소를 결성해 1989년에 주체사상 비판이라는 책을 내기도 했고 1994년에는 자신의 대표저서인 철학과 굴뚝 청소부를 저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이진경 교수가 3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희룡아, 내 친구로서 욕먹을 각오하고 한마디 하겠는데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요. 이 교수는 노동운동 접어치고 고시 봐서 검사된 것은 사회주의 붕괴 탓이려니 또 나름 생각이 있어서려니 했다. 그러다 정치 좀 해보겠다고 하필이면 한국당 전신인 숯불당에 들어간 것도 뭔가 사정이 있으려니 했다고 말했습니다. 딱 이것만 봐도 이분 굉장히 편협한 가치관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분 역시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만 정의이고 그의 모조리 잘못된 것이란 생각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 이런 분이 어떻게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신다는 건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어 이 교수는 친구라면 생각이나 행동이 달라도 뭔가 이유가 있으려니 믿고 기다려 주어야 한다고 나는 지금도 믿고 있다. 그런데 법을 전공했다는 사람이 확인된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 기레기의 기사와 그걸 따라가며 만들어지는 여론에 편승하여 친구란 이름으로 친구를 비난하는 건 정말 실망스럽기 짝이 없다고 원지사를 비난했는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당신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 후보자에 대한 의혹들이 하나하나 사실로 밝혀지고 있는데 기레기의 기사라고요?
어떻게 학자라는 분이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것만 보십니까? 그러면서 이 교수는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우정의 이름으로 친구를 궁지로 모는데 눈치보다 기어이 숟가락 얹는 꼴처럼 우정에 반하는 추태는 없는 것 같다. 더구나 네가 한 말은 너 아니어도 지겨울 정도로 너무 많이들 말하고 있는 말이니 특별히 세울 것도 없고 친구의 충직한 충원이라고 할 것도 없는 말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면서 정치도 좋고 계산도 좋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냐? 그런 사람이 나서서 하겠다는 정치만큼 잔혹한 게 없었음을 누차 보았기에 네가 참 무서운 사람이란 생각이 새삼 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말해도 듣지 않겠지만 그래도 한마디 하고 싶다. 제발 그렇게 살지 마라. 이런 말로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진경 교수님, 저는 교수님이나 그런 식으로 살지 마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제가 감히 주제 넘는 말을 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신 행태는 아주 전형적으로 권력의 영합에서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조 후보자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되려 인간성이 덜 된 인간으로 몰아가는 것으로밖에는 안 보입니다. 당신은 학생들을 가르칠 때에도 이런 식으로 이념 편향적으로 가르치십니까? 지금 당신의 후배인 서울대학교 학생들을 비롯한 젊은이들을 대체 무엇 때문에 화가 나서 촛불을 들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회학자라는 분이 이런 현실에 눈을 닫고 귀를 닫으면서 자신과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비난하는 것을 보면 당신 역시 586 꼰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제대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진경 교수님, 제발 당신이나 그렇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